사업 초기부터 기대감을 모았던 이동형 파노라마 검진 차량에 전국 순회 검진을 위한 첫 시동을 걸었습니다. 치협은 기획부터 제작까지 전 과정을 주도했고 공공구강보건 현장에서 유례없는 사례인 만큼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난 이월 치협 정기이사회에서 관련 예산이 승인되면서 공식화됐습니다. 이후 약 삼 개월간 제작을 거쳐 차량이 완성됐으며 장비 구동, 주행 안정성, 촬영 정확도 점검 등을 모두 마쳤습니다. 현재는 전북 지역을 시작으로 현장에 본격 투입된 상태입니다. 차량에는 국내 치과 의료기기 업체의 최신 파노라마 장비가 탑재됐습니다. 경량 콤팩트 설계로 차량 내 설치가 용이하며 급출발, 급정지 상황을 고려한 특수 체결 구조, 진동 방지 시스템, 전력 안정화 설비를 갖춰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또 휠체어 접근이 가능하며 입식, 좌식 포지셔닝이 모두 지원돼 검사 대상자의 편의성도 고려했습니다. 치협은 시흥에서 서울까지 약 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후 동일 조건에서 파노라마를 촬영한 영상을 비교 분석했고 고정형 장비와 차이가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